Three, two, one.
안녕하십니까. 가온의 마인크래프트 테킷 라이트. 이번 시간에는 버섯 자동화에 대해서 소개를 할 텐데요. 버섯에는 이 갈색 버섯, 빨간 버섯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근데 보통 버섯을 재배할 때는 이런 식으로 어두운 장소를 만들어줘서 버섯을 놓아줍니다. 그러면 좀 시간이 지나면은 이게 하나 두 개씩 번식하거든요. 그거 갖다 수확, 수확하는 게 지금까지의 버섯 재배 방식이었습니다. 이 지상에는 버섯을 심을 수가 없거든요. 아무리 놓으려고 해도 안 심어집니다. 그래서 저렇게 어두운 공간에 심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어, 이 버섯을 가지고 제가 자동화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 버섯을 심어줄 planter가 필요합니다. Planter, planter는 어, 마인팩토리에 같이 있는, 마인팩토리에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고요. Factory machine block하고 피스톤, 화분 두 개, 플라스틱 시트 세 개가 조합하면 planter가 만들고요. 그리고 harvester. Harvester는 factory machine block 하나랑 금도끼 하나, 가위 두 개, 플라스틱 시트 세 개, 그리고 fertilizer. Fertilizer는 비료를 주는 기계입니다. Fertilizer는 공장 기계 블럭, factory machine block 하나랑 유리병 하나, 그리고 가죽 두 개, 그리고 플라스틱 시트 세 개, 이렇게 조합하면은 fertilizer가 조합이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전기를 공급해줄 에너지 tesseract, 그리고 전기를 전송해줄 redstone 에너지 conduit, 그리고 이 버섯을 저장해줄 iron chest. 꼭 철상자가 말고도 그냥 기본 상자나 다른 상자들도 가능하고요. 어, 저는 웬만하면 엔더 상자를 이용해서 바로 창고로 이동시켜 주는데, 이번 편에는 그냥 버섯 자동화만 할 거니까 철상자로 해줄게요. 그리고 당연히 버섯 자동화할 건 버섯이 필요하겠고, 이거는 제가 먹을 거, 이것도 필요 없는 거, 이건 주문할 거, 이것도 그렇고, 그리고 유리, 유유메터 가지고 제가 만들어 줄 건데요. 유, 유유메터는 유이메터로 요거 균사체, 버섯 자동화를 위해서 균사체가 필요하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래서 이 균사체가 꼭 필요하고, 그리고 뼈가루, 뼈가루도 비료 대용으로 되는지 한번 화-, 확인해 볼 거고요. Golden transpo, transport pipe, 금 전송 파이프인데요. 이거는 아이템 버섯을 harvester가 캔 다음에, 어, 이 파이프를 통해서 이동시켜 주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땅을 파줘야 됩니다. 근데 그 전에 먼저 세 칸이니까 여기다가 이거 harvester, harvester를 먼저 놓고요. 그 다음에 밑에 하나, 한 칸, 두 칸, 두 칸 밑에 쪽에 planter를 줍니다. 그리고 fertilizer, 비료를 주는 거 옆에다가 어, 너 가, 너 가. 그리고 이렇게 해주면 끝나고요. 여기 옆에는 밑에 한 칸씩은 다 까줍니다. 이 한 칸이 문제가 아니라 거의 두 칸? 두 칸은 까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바닥도 가능하면 다 까줘야 되고요. 어, 이렇게 하면은 한 칸 더 까줘야죠. 어, 흙. 이런 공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유리가 있었죠? 이 유리를 놔줘야 됩니다. 이 유리를 planter 옆에다가 이런 식으로. 어, 잠깐만. 아, 그러면 전기, 전기가 문제죠? 아, 괜히 이렇게 줬네. 어, 일단, 아, 유리는 나중에 주죠? 일단 여기다가 전기 먼저 공급해 주겠습니다. 전기를 이렇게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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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주죠 뭐. 얘가 harvester죠. 그리고 요 밑에다가 에너지 tesseract, tesseract를 두면은 여기서 전기를 빼내서 공급해주고 공급해주고 harvester까지 공급해주겠죠. 그리고 이거 설정은 제가 지금 여기에 있는데 send, receive 일 번, 저는 일 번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에너지가 들어오고 있죠? 에너지가 차죠.
그리고 여기다가 금파이프, 이 하베스터에서 수확을 했으면 이 금파이프를 통해서 뒤로 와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금파, 하베스터에서 수확한 버섯이 뒤로 수확해서 파이프를 타고 와서 다시 planter로 들어가서 planter에서 다시 재배가 됩니다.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insertion 파이프를 주문을 해야 되겠어요. Insertion 파이프가 어디 있을까? Obsidian 말고 여기 있다. 하나 주문 가면은 여기에 뜰 텐데, 만들어지는 게 집 창고에서 만들어지는 과정 중이라 좀 시간이 좀 걸리네요. 어, 왔습니다. Insertion 파이프. 어? 잠깐만. 이거 두 개가 필요하나? 아, 두 개가 필요하는구나. 제가 지금 생각했던 게 원하던 게 두 개라서 여기 있다. 이게 이 insertion 파이프는 지나가는 거에 대한 아이템을, 이게 버섯이 하베스터에서 수확을 돼서 뒤 파이프를 통해서 내려오다가 이 insertion 파이프랑 인접한 기계에 무조건 들어갑니다. 빈자리가 있으면. 근데 그 빈자리가 다 꽉 찼다. 여기 아홉 칸이 다 꽉 찼으면, 이 버섯으로 꽉 찼으면 이 파이프를 다음 파이프로 이동합니다. 그럼 이 다음 파이프 옆에다가 상자를 두면 되겠죠. 근데 여기다 두면은 제가 원하던 게 이 상자를 못 열어요. 여기다 설치하지 말고 여기다 설치합시다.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 이걸로 기본 구성은 끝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유리로 막아줍니다. 이 아래를 막아주고 이 옆을 싹 막아줘야 됩니다. 왠지는 좀 뒤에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어, 어씨 모자라네. 유리도 주문하죠. 유리도 주문해서 들어와라, 들어와라. 유리도 놔주죠. 어짜, 유리를 놔줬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공간이 생길 거예요 아마. 그러면 여기다가, 아, 조합대도 없네요. <laughs> 조합대가 여기 있다. 조합대 하나 주문.
어, 조합대도 좀 시간이 걸리네요. 아예 없는 걸 만들어서 하려니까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네요. 조합대를 놓고 유유메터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두면은 균사체가 만들어집니다. 이 균사체를 여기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둡니다. 어떻게 두는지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어, 근데 지금 보니까 어, 이게 균사체가 옆에 많을수록 좋은데, 어, 이걸 바닥을 밖으로 빼줘야 되겠어요. 음, 이게 해서 빼고 빼고 이거를 해서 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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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걸 늘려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나가질 못하네요. 이렇게 해주고 흙으로 쌓아서 올라가죠. 그럼 이런 식으로 구성이 끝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 위에 유리를 놔줍니다. 이게 균사체의 특징이 옆에 잔디가 있는 경우에 그 잔디로 균사체가 옮겨갑니다. 타임 좀 바꾸죠. 아, 비 오네요. 비도 좀 멈춰주겠습니다. 해야 나와라. 어, 비가 그쳤죠? 음. 이 균사체 특징은 옆에 잔디가 있으면 그 잔디로 이 균사체가 옮겨갑니다. 그래서 요거를 없애주고 이 밑에 planter에다가 버섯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균사체를 올려주면 버섯이 나시죠? 근데 이 상태로는 백날 놔둬도 버섯이 절대 안 자랍니다. 이럴 때 뼈가루. 와우. 어, 받았다. 자라죠? 바로 생겼죠? 뼈가루 되죠? 뒤에 버섯 나오는 게 안 보이네요. 너무 빨라서. 그러면 한 번 더 해볼까요? 어, 버섯 엄청 많이 나오죠? 뒤에 보이시죠? 버섯 나오는 거. 어, 왜 안, 아, 에너지가 없네요. 에너지를 빼줘야 되는데, 아, 설정을 제가 안 해줬, 안 해줬었나 보네요. 빼주고 이러면 되겠죠? 이러면 바로 됐죠?
하나 더. 그러면 없어지면서 버섯이 재배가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해주지 말고 이 안에, 어, fertilizer 안에는 뼈가루를 넣어봤자 뼈가루는 작용을 안 합니다. 버섯이 있는데도 뼈가루는 신경을 안 써주죠. 그래서 필요한 게 이 산업 fertilizer. 아, 근데 꼭 산업 이거는, 어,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 밀 네 개에다가 뼈가루 두 개, 그리고 실 두 개, 막대기 하나, 이렇게 해서 industrial fertilizer 열여섯 개가 만들어집니다. 이것을 여기 넣어보겠습니다. 넣는 순간 어라 어라 어 하죠? 이런 식으로. 또 조금 뒤면은 어우, 자동화죠? 이런 식으로 버섯 자동화를 하는 겁니다. 제가 옆에 이걸 막아준 이유는 이게 좀, 어, 저기 바닥 보이시죠? 저렇게 번져버려요. 잔디로. 그래가지고 이 유리를 안 막아주면은 어느, 어느새 막 이 십 미터, 이십 미터 저희 집 근처까지 이게 균사체가 퍼져버려가지고 보기가 싫거든요. 아, 그리고 이게 시간이 지나면 한 몇 번 재배하다 보면 이렇게 그냥 흙으로, 보통 흙으로 바뀌어버리거든요. 근데 이 흙이 잔디로 변하잖아요. 좀 시간 지나면. 그럼 그 잔디는 균사체의 특징이 근처에 있는 잔디로 균사체가 옮겨간다입니다. 잔디로 변했을 때 균사체가 잘 옮겨가도록 균사체로 주위에 균사체 흙이 다 있으니까 이게 잔디로 변하는 순간 균사체로 변하겠죠? 그러면 좀 시간은 걸려도 제가 신경 쓰지 않아도 균사체가 잔디로 변하면서 버섯이 계속 재배가 되겠죠. 밑에 한번 봐볼까요? 밑을 보시면 아까 제가 열여섯 개 넣어준 것 같은데 벌써 육십사, 사십오죠? 이제 빨간 버섯을 해볼까요? 여기를 이제 유리로 막아주고 쩌, 쩌, 쩌. 그런 다음에 아, 좀 시간 없으니까 이것도 그냥 바꿔주죠. 이런 식으로. 요, 쩔지 않나요? 저 이거 보고 진짜 와.